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입니다. 집에서 영화나 스포츠 경기를 볼 때 더 큰 화면과 생생한 화질을 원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특히 팔십오 인치 티비는 영화관과 같은 압도적인 몰입감을 제공하며 거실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요즘 티비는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QLED 기술이 적용된 이 티비는 최고의 화질과 스마트 기능을 갖추고 있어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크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삼성전자의 QLED 기술이 적용되어 색상이 더욱 선명하고 깊이감 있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TV 하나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이 왜 추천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와 공식 구매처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의 QLED 기술이 적용되어 일반 LED 티비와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 있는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케이 UHD 해상도로 정밀한 디테일까지 또렷하게 표현하며 에이치디알 기능으로 명암비가 뛰어나 밝고 어두운 장면을 더욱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퀀텀 프로세서 라이트 사케이가 탑재되어 에이아이 upscaling을 통해 저해상도 콘텐츠도 사케이 수준의 선명한 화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즉, 유튜브나 넷플릭스에서 에프에이치디로 제공되는 영상도 더욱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타이젠 오에스 기반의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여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웨이브 등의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성 인식 기능이 지원되어 리모컨을 사용하지 않고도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삼성 TV 특유의 bezel-less 디자인이 적용되어 화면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얇은 두께 덕분에 벽걸이 설치 시 더욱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저지연 기능이 포함된 게임 모드를 지원하여 콘솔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삼성전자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 최상의 에이에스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인치 대형 티비는 가격이 높은 만큼 사후 관리도 중요한데 삼성의 전국 에이에스망을 활용하면 언제든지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팔십오 인치의 크기가 확실히 차이를 만듭니다. 기존 티비에서는 경험할 수 없던 대화면의 몰입감을 선사하며 스포츠 경기나 넷플릭스 감상이 더욱 생동감 있게 느껴집니다. 특히 영화나 드라마를 즐겨보시는 분들에게는 압도적인 화면 크기가 확실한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홈시어터 수준의 감동을 느낄 수 있다. 화면이 커서 거실이 영화관처럼 느껴진다. 작은 글씨도 선명하게 보여서 가독성이 뛰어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팔십오 인치 티비라고 하면 이동과 설치가 걱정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일반 엘리베이터로도 이동 가능한 크기로 설치에 대한 부담을 줄여드립니다.
또한 주문하면 바로 다음날 받아볼 수 있는 로켓 배송 서비스와 더불어 삼성 전문 설치기사님이 직접 방문하여 설치까지 진행해 주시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한 번 사면 십 년 이상 사용하는 우리 집 티비. 단순히 가격만 보고 선택할 것이 아니라 성능, 화질, 브랜드 신뢰도까지 고려하여 현명한 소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